한국 방산에 겹경사가 생길 전망입니다. 최근 체코 언론에서 보도한 특집 기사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폴란드와 가까운 사이를 유지했던 유럽의 소국 체코에서 최근 한국 무기 도입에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 체코 국방부 장관은 한국 무기 도입 가능성을 묻는 기자의 질문에 노코멘트로 일관하는 모습을 보이며 기밀을 유지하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게다가 에프에이 오십의 무장으로 아무나 쓸 수 없는 AMRAAM이 통합될 수 있다는 소식에 많은 국가들이 한국 무기 도입을 진지하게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쟁으로 인해 엄청난 반사 이익을 얻게 된 한국 방산. 이번에는 체코의 사례와 관련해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가는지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구십팔억 달러. 현재 우크라이나에 들어간 미국의 군사원조 규모입니다. 장장 육 개월에 다다르는 긴 전투에 들어간 금액은 천문학적일 정도로 엄청난 비용이었습니다. 한화로 환산하면 약 십삼조 원에 달하는 이 금액이 오로지 전쟁 수행을 위한 무기 비용으로 쓰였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은 장기전의 수렁 속에 빠지고 있는 양상인데요. 이를 지켜보는 다른 유럽 국가들도 속이 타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유럽 국가들 역시 자국의 자산을 깎아가면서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우크라이나가 이유에 가입되지 않았다는 명목으로 간접적으로만 지원했던 이들이 만약 우크라이나가 패배하면 그 다음에는 러시아의 광기가 자신들을 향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자 직접적인 도움에 나서며 무기까지 지원하기로 한 것이죠. 가장 대표적인 국가는 바로 폴란드입니다. 폴란드는 이유에 가입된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전투기는 물론 탱크와 기타 전략무기까지 우크라이나에게 아낌없이 지원하면서 러시아에 맞설 수 있게 든든한 지원자가 되었죠. 아직 전쟁이 끝나지는 않았지만 우크라이나가 지금까지 상당 기간 전쟁을 지속할 수 있었던 까닭으로 폴란드가 지원해준 무기가 꼽힐 정도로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폴란드 못지않게 우크라이나에게 아낌없는 지원을 베푼 국가가 있었는데요. 바로 체코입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체코가 구소련제 탱크를 개량한 티 칠십이 엠 전차를 우크라이나에 몰래 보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수륙양용 보병전투차 비엠피원과 곡사포도 우크라이나에 함께 보냈죠. 화력이 떨어지는 우크라이나의 직접적인 지원을 피했던 이유 국가들 사이에서 처음 공식적으로 무기를 지원하겠다는 뜻을 내비친 나라가 체코였던 것입니다. 체코의 용기 있는 결단을 마중물 삼아 이유와 다른 나라들도 우크라이나 지원에 뛰어들게 되었고 우크라이나는 전 세계의 도움을 받아 전쟁을 지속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유에 가입되지 않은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사실이 알려지면 체코는 이로 인해 곤란해질 수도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코가 우크라이나를 위해 무기를 지원한 것은 러시아의 공격이 비단 우크라이나에만 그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실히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비공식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설사 들통나는 한이 있더라도 무기를 지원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야나 체르노초바 체코 국방장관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지원 사실 자체를 부인하지는 않는 모습을 보이며 암묵적으로 인정하는 모습을 내비쳤죠.
체코 민간 무기 거래상 역시 우크라이나에 오십육 대의 수송기를 지원하기도 하면서 민간 부문까지도 우크라이나로의 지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지원은 필연적으로 병력 공백을 발생시켜 국방력 약화를 야기하게 되는데요. 최근에는 우크라이나로 지원한 무기들 가운데 일부분이 테러리스트 단체나 제삼국으로 팔린다는 사실까지 드러나면서 체코는 곤경에 빠졌습니다. 어디까지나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기로 한 무기가 외부로 빠지게 되면 우크라이나 지원이라는 명분도 사라지고 자칫 잘못하면 국가가 직접 무기상이 된 것이 아니냐는 비난을 들을 수 있기 때문이죠. 체코는 즉각 이에 대해 보도자료를 배포하며 사실이 아니라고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오히려 체코는 자신들이 밀무역업자들의 피해를 입은 국가라고 말하며 현재 이로 인한 국방력 손실이 꽤 크다는 사실을 밝히기도 했죠. 체코는 MiG기를 최근 퇴역시키고 스웨덴에서 그리펜을 대여 중입니다. 유지가 사실상 불가능해진 구소련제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공여해 소모시키고 그 기회에 전군을 현대화하는 것이 체코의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육상 병력을 공여해주고 항공 병력을 공여하려다 보니 그 전력 공백을 메워줄 무기를 어디에서도 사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국방력 유지를 위해 퇴역한 MiG기를 판매하거나 공여하지도 못한 채 그냥 쥐고 있는데요. 실제로 많은 구소련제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넘기면서 국방력 확충과 신무기 도입이 체코도 필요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 모든 병력과 자원이 지원의 형태로 우크라이나로 쏟아지는 가운데 새로운 무기를 수입해올 곳이 마땅치가 않았습니다. 독일이나 미국 같은 전통적인 무기 거래 국가들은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는 물량 이상은 생산할 여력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런 와중 체코의 귀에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체코와 비슷한 처지에 놓여있던 폴란드가 대규모 무기 계약을 맺었고 그 수입 국가가 한국이라는 것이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이십 조를 넘는 엄청난 금액의 대규모 무기 수입. 폴란드와 한국의 무기 계약은 전 세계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체코는 이 정도 규모의 무기를 생산할 수 있고 공급할 수 있는 국가는 미국을 포함한 몇 안 되는 무기 선진국뿐이라 생각했지만 한국이라는 의외의 국가에서 이런 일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폴란드가 일찍이 한국으로부터 k9 자주포를 수입해 운용했던 것을 체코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당시에는 폴란드의 k9 도입을 모험이라고 생각했고 독일이나 미국에서 개발한 더 좋은 무기를 수입하면 된다고 생각했기에 체코는 한국을 교섭 대상자로 여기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바뀌면서 한국 방산무기의 위험이 드러나자 폴란드가 이를 믿고 대규모 계약을 체결하면서 체코의 생각이 바뀐 것이죠. 한국과 계약하면 폐역 MiG기를 공여할 수도 있고 더 이상 스웨덴에서 그리펜을 빌려 쓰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체코는 본격적으로 한국과 접촉, 무기 수입에 대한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진 것은 체코 국방부의 보도였습니다.
아냐 체르노초바 국방부 장관과 폴란드 국방장관이 만난 자리에서 폴란드의 무기 도입을 얘기하던 도중 체코 국방장관이 폴란드군의 현대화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발언한 것이 결정적인 계기였죠. 체코 기자가 체르노초바 국방부 장관에게 구체적으로 한국 무기의 어떤 부분에서 영감을 받았는지 질문했는데요. 체르노초바 국방부 장관은 자세한 언급을 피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긍정도 부정도 아닌 회피하는 태도에서 군사 전문가들과 언론인들은 체코 정부가 한국 무기 수입을 서두르고 있다는 것을 눈치챘습니다. 체코 내부에선 이에 대해 폴란드의 한국 무기 수입에 대한 특집 기사가 보도되는 한편 체코의 한국 무기 수입에 대한 타당성 논의도 진행되는 상황. 더욱이 폴란드와 체코가 비셰그라드 그룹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폴란드를 따라 체코도 한국 무기 도입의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과거 한국 정부는 비셰그라드 그룹 수장들과 만나 한국 방산 무기에 대한 비즈니스 논의를 했던 적이 있었죠. 그렇기에 체코 입장에서는 사전에 논의가 된 무기를 한국과 협의를 통해서 도입만 하면 되는 상황입니다. 때마침 체코는 국방비를 전년 대비 평균 십 퍼센트씩 올리기로 합의해 한국 무기 수입에 필요한 재원도 미리 확보해두었죠. 게다가 최근 한국에서 전해진 놀라운 소식을 접하면서 체코는 한국 무기 수입에 더욱 열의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폴란드가 수입한 에프에이 오십의 개량 과정에서 에이아이엠 백이십의 통합이 허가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체코는 더는 한국 무기 도입을 미룰 이유가 없어진 것입니다. 에이아이엠 백이십은 미국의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지칭하는 것으로 소위 AMRAAM으로 불리는 무기입니다. 능동 레이더 유도 방식으로 적기를 격추하며 발사 후 망각 기술이 적용되어 있죠. 발사 후 파일럿이 착탄할 때까지 일일이 유도해줄 필요 없이 일정 이상 거리에 타겟이 들어오면 알아서 적기를 추적하기에 현재 미국 공대공 무기의 주류입니다. 그렇기에 미국에서는 에이아이엠 백이십의 시스템 통합을 자국 전투기 외에는 허락해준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한국도 그동안 꾸준히 AMRAAM의 통합을 미국에 요청했지만 미 국무부는 매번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거부했죠. 이천십 년대 중반 이후로 외국제 전투기에 AMRAAM을 다는 것은 거의 기적에 가까운 일이라고 업계 관계자들은 평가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도 AMRAAM 통합에 실패하고 하는 수 없이 유럽제인 미티어와 아이리스티를 달기로 결정하는 등 최후방 동맹국인데도 불구하고 미국은 절대 통합 허가를 내주지 않았죠. 그런데 폴란드 언론이 최근 안현호 카이 사장과 인터뷰를 하던 도중 에프에이 오십의 AMRAAM을 통합하는 것이 가능해졌다는 점을 시사한 것입니다. 폴란드 정부에서 통합 무장을 위한 비용을 지불할 것이며 한국은 이를 위한 기술 지원을 할 것이라는 언급을 한 것이죠. AMRAAM과 사이드와인더의 통합 비용을 구체적으로 언급했기에 에프에이 오십은 조만간 지금보다도 더 발달한 무장을 탑재하고 유럽 전투기 시장의 다크호스로 거듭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이미 실전에서 충분한 기량을 증명했지만 개량을 거듭하면 이보다 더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체코가 이 소식을 들으면서 에프에이 오십 도입을 미룰 이유가 없어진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은 물론이고 미국 전투기에나 달 수 있는 AMRAAM을 에프에이 오십을 구입하는 것만으로 체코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폴란드 내부에서도 에프에이 오십은 주어진 옵션 중 가장 최선의 선택이라고 평가하며 폴란드 국방에 있어 에프에이 오십은 큰 행운이라고 언급한 부분을 고려한다면 체코 입장에서도 대박 계약이나 마찬가지인 셈입니다. 현재 수면 아래에서 논의 중인 무기 도입 논의와 관련 한국 무기 도입은 이제 세계 각국에게 있어 최고의 선택이 되었습니다. 물량을 조달하는 것이 어려워졌을 정도로 한국 무기를 달라고 애원하는 이들이 넘쳐나는 상황인데요. 한국 방산에 비춰오는 서광이 앞으로도 계속 내리쬐길 바라며 아무것도 없던 가난한 국가가 방산 선진국으로 발전할 수 있게 도움을 준 한국 기술자들의 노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